국회는 김건희 여사 관련 특검법과 오십억 클럽 특검법 재의결할 것을 촉구합니다.
아니, 떳떳하면 어? 사정기관 통해서 권력자도 조사받고 측근도 조사받고 하는 것이지 특검을 왜 거부합니까? 죄 졌으니까 거부하는 겁니다.
윤석열 후보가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구일 경북 선대위 발대식에서 한 말입니다. 국민의힘의 반대로 특검법은 육 개월이 넘는 시간을 거쳐 패스트트랙으로 자동 상정되어 지난달 통과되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 거부권 행사는 헌법 정신 위반입니다. 내재적 한계를 벗어난 것입니다. 이해상충입니다. 이해관계자 제척, 회피라는 법의 일반원칙 위반입니다. 국가원수로서 자위포기 행위입니다. 아들 김현철, 김홍업, 김홍걸, 친형 이상득 모두 김영삼, 김대중, 이명박 현직 대통령일 때 구속기소되었습니다. 황당한 것은 국민의힘 한동훈 위원장입니다. 총선을 겨냥한 악법이라고 합니다. 총선을 앞두고 집권기간 이 년 내내 민주당 전 현직 당대표 수사에 올인하였던 한동훈 검찰이 할 말입니까? 검찰이 특검 논의가 나오지 않도록 살아있는 권력에 대해 수사를 했어야 했습니다. 서울중앙지검 반부패 수사 이 부가 김건희 여사 주가 조작 사건을 맡고 있는 부서임에도 전혀 수사를 하지 않고 있습니다. 지난 목요일 서울구치소로 공소장이 날아와서 읽어보았습니다. 지난 팔 개월 동안 열네 명의 검사로 구성된 수사부가 백여 번이 넘는 압수수색 관련자 소환조사로 송영길 구속시키려고 애썼다는 생각이 듭니다. 참 열심히 산다고 생각이 듭니다. 이런 윤석열 대통령 처가 로펌 같은 수준의 한심한 검찰에 안타까운 마음입니다. 국회는 대통령이 송부한 법안을 재의결해야 합니다. 용산의 힘이 아니라 국민의 힘이라는 당명으로 사월 총선에 국민 앞에 지지를 호소하려면 국민 육십오 퍼센트 이상이 찬성하는 특검법 재의결에 나서야 합니다. 도이치모터스 권오수 회장 일 심 재판에 제출한 검찰의 종합의견서가 십일 일 공개되었다고 합니다. 해당 의견서에 의하면 위 사건으로 김건희 최은순 씨가 허위통장거래 등 주가 조작 가담으로 이십이억 구천만 원의 수익을 얻었다고 합니다. 의견서를 작성한 서울중앙지검 형사부 검사들의 소신에 존경과 박수를 보냅니다. 서울중앙지검 특수부의 맹성을 촉구합니다. 최근 불출마 선언을 하면서 국민의힘 맹성을 촉구하고 용산의 힘을 비판한 김웅 의원의 용기와 소신에 박수를 보냅니다. 적어도 국회의원은 여야를 넘어 권력의 눈치를 보지 않고 국민의 목소리를 대변해야 합니다. 국민은 항상 옳다는 윤석열 대통령에게 국민의 생생한 목소리를 전달하지 못하는 한동훈 위원장의 교언영색 곡하가세는 윤석열 아류 아바타를 벗어나기 어려울 것입니다. 김건희 특검법 재의결에 참여하는 이십여 명의 국민의힘 의원이 필요합니다. 이준석 신당은 명확하게 김건희 특검법 재의결 추진을 당론으로 채택하고 이에 동의하는 국민의힘 의원들이 모일 때 한국 정치를 망가뜨리고 있는 검찰 범죄 카르텔 전체주의 세력의 파열구가 만들어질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윤석열 검찰 범죄 정권 가짜 보수 세력을 진정한 애국적 보수 세력으로 변화시키는 계기가 만들어져야 합니다. 권불 십 년도 아니고 권불 삼 년입니다. 국민의힘 국회의원 중에 김건희 특검 재의결에 찬성한 사람은 길게 정치 생명이 유지될 것입니다. 국민의힘을 거부하고 용산의 힘에 굴복한 정치인은 정치 생명을 오래 유지하기 어려울 것입니다. 군주민수처럼 민심의 파도가 김건희 윤석열 정권의 조각배를 침몰시킬 때가 되어서야 도망치는 초라한 모습을 보이기 전에 진짜 국민에게 힘이 되는 여당 정치인을 기대합니다.